네, 여러분 삼십사 번 A, B에 들어갈 빈칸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연결어이기 때문에 앞뒤 문장을 살펴봐서 흐름 살펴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A 빈칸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모든 살아있는 언어는 변한다. 그러나 변화의 속도는 다양하다. 시대별로, 언어별로. 자, 빈칸 나왔고요. 자, 다음 보니까 현대 이슬, 아이슬란드 사람은 하고 아이슬란더라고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예시로 연결할 수 있는 연결어를 여러분 고르셔야 하고요. B 가서 볼게요. 다음 문장이 This is because로 시작되네요. 자, 이것은 왜냐하면 변화의 속도, 아이슬란드의 변화의 속도가 항상 느렸기 때문이다. 자, 이유가 나왔고요. 이제 다음 문장 보면 영국 사람은 발견한다. 영어로 된 문서, 천삼백 년의 영어 문서가 이해하기 어렵다. 자, 아이슬란드는 속도가 느려서 다 읽을 수 있었지만 영국은 변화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어렵다고 했어요. 이해하기가. 그러면 앞뒤 내용이 대조를 이루고 있죠. 그러면 우리 보기 있는 부분으로 가서 볼게요. 자, 보기 있는 부분 보니까 일 번 for example 예를 들어, similarly 유사하게, instead 대신에. 자, 우리 A 빈칸 뭐였어요? 예시였죠. For example 체크합니다. B 가서 볼게요. In addition 게다가, in contrast 대조적으로, in short 즉 다시 말해서 요컨대, in contrast 이와 대조적으로. 자, 둘 중에서 뭘 골라야 돼요? 대조 나타내는 거 in contrast. 정답 이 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